문제 지금 할매가 문제야 지금.
아응,
할매는 혼자 들으면 끝이야, 끝.
개, 거리요.
오케이, 할맛이 내가 개로 잡아줄게. 내가 어? <laughs> 성공하면 빌딩에 자판기 하나 나눠줄게. 빨! 에이씨.
아응, 낙,
야! 말이 되냐고 이게! 세기도 약했는데!
도,
야, 할맛이 잡을 수 야, 걸로 잡아야겠다 너. 아, 백도가 나오냐.
백도,
뒤로 올 수밖에 없구나. 망했어. 게임 끝났어. Game over. 뭐로 하든 끝나는 거네. 제가 낙이 아닌 이상 무조건 끝나네요. 하필이면 씨.
도,
야, 이건 어쩔 수 없어.
이건 다 얕보면 안 되지.
어?
백도,
초특급 역전의 기회! 개? 천천히 개?
도,
내가 나를 희생한다. 야, 너가 걸 개로 잡아라. 야, 내가 이렇게 안 나가준다. 내 두 마리를 희생해서 할매를. 너 걸 나올 수 있지? 너 걸 나와야지, 그치? 내가 두 마리 희생해서 너한테 내가 넘긴다고.
도,
그냥 이거는 그냥 마가 꼈어, 마가. 이 기회를 지금 야, 너라도. 야, 마가 꼈네, 마가.
개,
아유, 마가 꼈어. 에이씨, 이거는 이 판 마가 꼈네.
거리요.
내가 지면은 못 놀아.
젠장, 마가 꼈어.
좋다.